이거 진짜 단발 해가지고 이 원피스 딱 입으면은 아, 이건데!
이게 단발병을 유발하는 계보가 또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남자친구의 송혜교 씨까지.
난 학교에서도 앞머리 감고 집에 가서 학원 가기 전에 앞머리 감고.
일단 머리가 빨리 마르죠.
응.
감는데 시간이 덜 걸리고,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릿결이 너무 안 좋으니까 에센스를 진짜 많이 쓰거든. 진짜 세 종류를 써.
어, 어, 어.
그런데 그게 사용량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어.
스타일링 폭이 넓어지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 이거 인정.
왜냐면은 그냥 플레인하게 하고 싶을 때 약간 긴 생머리, 약간 좀 청순한 느낌? <laughs> 그런 머리 할 때나 뭐 머리 묶을 때나 이런 게 엄청 다양하게 가능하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나도.
뭐 여신머리 한 애들 이렇게 머리 묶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이렇게 내려오잖아. 근데 나는 이렇게 하면 빗자루 하나 있단 말이야. <laughs> 깡통 이렇게 하나 있단 말이야.
깡똥. 아, 그리고 나는 따은 머리 되게 좋아하거든? 머리가 안 따아져.
맞아. 난 안 따은 지 너무 오래됐어.
뭔지 알지? 절대 안 따아져. 머리가 그냥 이렇게 파스스? <laughs> 이렇게.
근데 나는 항상 기장 추가를 받아. 왜냐면 파마를 해도 약값이 더 들어간다 그러고 염색을 해도 약값이 이만큼 더 칠해야 되니까 돈이 들어간다는 거야.
맞아, 맞아.
그러면 기본으로 알고 간 돈에 한 3, 4만 원은 더 붙는 거지.
네. 게다가 이거 약값뿐만이 아니라 손값도 있잖아. 그러니까 바르는 것도 더 힘들고.
이게 단발병을 유발하는 계보가 또 있어요.
맞아.
다시 만난 세계 티파니, 찬란한 유산 한효주, 그냥 고준희, 아이유 23, 마지막으로 이제 남자친구의 송혜교 씨까지.
고준희. 아, 완벽하다.
그리고 또 이번에 누구냐? 모모랜드의 연우가 또 단발을 했다.
나도 단발 도전하고 싶을 때가 나 스타일 바꾸고 싶을 때인데 이거 진짜 단발 해가지고 이 원피스 딱 입으면은 아, 이건데!
그래, 그래, 맞아.
이건데! 긴발?
긴발, 장발, 장발.
<laughs> 아니, 장발이라서 안 어울리는 상황, 그런 상황 있을 때 진짜 미친 듯이 자르고 싶은데
내 옛날 그 긴 머리를 보면서 아, 저때 괜찮았는데.
그치. 아, 그거 꼭 머리 자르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 엔드라인 보잖아. 그러면 진짜 잘 나온 사진만 쫙 보인단 말이야.
<laughs> 맞아.
그리고 또 그거 진짜 뽐뿌어줬으니까 그거 뭔지 알아? 이 뭔지 알아? 이 뭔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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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샤르륵 넣어가지고 왜?
아, 이렇게 넘기면은 나는 이렇게 송충이 된다고.
막 이런 거 이런 거.
아, 맞아.
모든 사진들은 거의 다 고데기야. 하고 싶어서 머리 중에 빌드펌이라고 있어.
응, 응.
그 약간 진짜 여신머리 있잖아요. 샥 해가지고 샥 해가지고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사진을 들고 갔는데 언니가 이거는 해봤자 머리도 잘 안 나오는데 그 상태에서 고데기를 해야 유지가 되는 머리라는 거야.
<laughs> 맞아, 맞아. 응, 응. 맞아. 결국에 고데기를 하라는 소리잖아.
응, 그래서 그냥 안 한다 했어. <laughs>
이렇게 딱 사진 보여주면은 이거 고데기라고. <laughs> 고데기 잘하시면 된다고.
아니, 손님들 그 미용사분도 앞에 그런 손님 5조 5억 명 받았거든.
맞아.
<laughs>
요 옆에 머리들. 머리를 하루 안 감아도 티가 안 나지 않죠. 근데 요 친구, 요 앞에 붙은 친구 굉장히 티가 많이 납니다.
얘는
이 친구는 화장을 한 채로 6시간만 있어도 그때부터 떡지기 시작해요.
정답입니다. 나는 <laughs> 아침에 머리를 감고 나가잖아? 그러면 저녁에 되면, 오후 되면 슬슬 떡지기 시작해.
맞아, 맞아.
나도 학교 때까지 맨날 앞머리가 있었거든? 그래서 난 학교에서도 앞머리 감고 집에 가서 학원 가기 전에 앞머리 감고.
나는 학교에 타입 세 가지가 딱 있었어, 애들이.
응.
첫 번째, 노세범 들고 있는 애. 두 번째가 샴푸 린스 들고 있는 애.
응.
세 번째가 드라이 샴푸 들고 있는 애. 1단계.
응.
머리가 아직은 기름지지 않았는데 좀 위기다.
응.
그럼 노세범을 빌리러 가. 앞머리 기름이 좀 적다. 그러면은 샴푸 린스를 빌리러 가서 앞머리만 감아. 그래서 근데 전체적으로 이건 진짜 다 감아야 되는 상황이야. 그럼 다 감을 순 없잖아, 솔직히. 그러면 드라이 샴푸를 빌리러 가.
난 요새 굉장히 좋은 방법을 발견했어.
뭐야, 뭐야, 나도 알려줘.
그러니까 머리를 일단 묶어. 머리를 일단 묶고 헤어밴드를 하고 헤어밴드 아래로 앞머리를 꺼내.
그래, 뒤로 묶어. 오, <laughs> 어.
그러면은 다른 머리가 안 젖더라고.
딱 앞머리만 딱.
그 학생 때 여학생 반 가면은 다 여기 <laughs> 다 하나씩 들고 다녀보셨잖아요.
아, 여기 고드름. <laughs>
<laughs>
겨울철에 등굣길에 여자 중에 절반은 머리에 고드름이 있어. <laughs> 속으로 속으로 저분도 얼마 전에 일어나셨거든. <laughs>
이게 너무 재밌어. 끝에 이거를 얼잖아. 그리고 이거를 파삭하면 <laughs> 결정이라 해야 되나?
그 솔직히 이거 부수는 거 재밌거든? 이거 약간 파사삭 이거? 그래서 맨날 나 고등학교 때 친구들 머리 파사삭 이러면은 아 머리 상한다고 하지 마!
그거 진짜 안 좋대.
이러는데
여자애들 왔을 때는 와이셔츠 하나도 안 젖어 있는데 <laughs> 한두 시간 지나면 와이셔츠 젖어 있어.
나중에 <laughs> 녹으면서 젖어.
녹아가지고. <laughs> 사실 워너비 스타일은 맨날 바뀔 수밖에 없어.
응.
아직도 나는 그 빌드펌 같은 거 이렇게 좀 이렇게 세련돼 보이는 거, 그런 거 하고 싶지.
이렇게 약간 고급진 웨이브 이런 거 좋구나.
진짜 이거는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하고 싶은 머리인데 그 긴 생머리. 바람 불면 이렇게 차라락 날리는 거 있잖아.
청순 그 자체.
지금 내 머리는 바람 불면 약간 덜렁 이렇게 날리거든.
워너비 하면 딱 전지현 언니. 완전 찰랑찰랑하고 되게 자기 모발 같은데 윤기가 흐르면서 그런 느낌.
아, 엘라스틴 광고 같은 느낌.
그리고 나는 좀 탈색하거나 염색하거나 무슨 머리가 짧거나 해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사람이 좀 부러운 것 같아. 약간 태연처럼.
그거는 언니, 그거는 머리가 아니야.
태연 언니처럼. <laughs>
<laughs>
나는 손이 너무 얇아서 살짝만 돼도 다 까지고 막 화상 입고 그래.
아, 어떡해, 마음 아파다.
마음 아파다. <laughs> 심리적 연계고.
어두운 데 사니까 이게
그래, 아니 창문을 열어. 커튼을 좀 열고.
요새 사람들이랑 잘 안 만나가지고.